이 명언의 첫 부분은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다입니다. 이 말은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공을 이루더라도 그것이 인생의 마지막 목표는 아니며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입니다. 이 말은 실패가 죽음의 결말이 아니며 실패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경험 중 하나이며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 명언의 마지막 부분은 중요한 것은 계속할 수 있는 용기이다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 우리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용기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명언은 우리에게 성공과 실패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 겪게 되는 모든 어려움에서도 계속해서 나아가는 용기와 결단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성공을 이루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해야 하며 실패를 겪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용기이다. 윈스턴 처칠의 명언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과 동기부여를 전달합니다.